If only, only I, if only I could.
기생은 왜 그렇게 됐지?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기생이 밖으로 새던데, 전이가 되던데.
Five, four, three, two, one. Four, three, two, one.
도발 해놨어. 지금 비벼주세요.
일.
생존, 생존이 켜놨어요?
네.
눈 구석에 있는 거 하나 있어요. 왼쪽에. 쬐어요, 눈. 바닥 계속 피하시고.
원딜 비벼줘요. 잠깐만.
주세요, 네.
네.
지금
계속 올 거고.
비볐어요? 아이고, 못 비볐. 생번 하나 뺄게요.
비빌게요.
네.
좋아요.
원딜 뒤쪽으로.
지금 비벼주세요. 네.
일.
지금요.
그럼 눈이 남아있으면 꼭 치셔야 돼요.
제가, 제가 비빌게요.
눈 남아있어요. 그래서
원딜 유도요.
호강님 제가 풀리면 땡길게요. 네.
지금. 일단 여유 되실 때 풀어주세요. 오케이, 지금 풀어주세요.
원딜 상계. 눈 나와요.
일.
비벼놓을게요.
아니, 아니. 금방 다 원딜 유도 타임.
도발했어요.
비빌게요.
생존이 켰어요.
유수님 조심 피. 오케이.
한 방 떨어졌고.
이번에 이동할게요.
네, 이동. 비벼요.
가요.
네, 지금요.
도발해.
칩니다, 여러분들.
도발했고요.
원딜, 원딜 상계.
비벼요.
네.
조심, 바닥 조심. 오케이, 콘솔 나왔어요. 눈, 눈이 조금 늦게 잡혔고요, 이번에도. 눈이 아직도 남아있죠.
근처 도발할게요. 도발했어요?
오 다시 일.
바닥 깔고, 저랑 비비고,
네. 비볐고.
오른쪽으로 튀기세요.
Four, three, two, one.
세포.
랜드들 조금만 들어가야 돼요. 바닥 깔고 비빌게요.
네.
지금 비비고,
눈딜하세요. 지금 딜 너무 세요, 굴단. 눈딜하세요. 기상님 조심.
지금 한 번. 오케이.
오케이, 페이지 넘어가고 깔끔해요. 낙사 조심하시고. 하세요.
코프님. 오케이. 살짝만 더 빼고.
눈딜. 아이스코코님 껍질.
비빌게요.
좋아.
네.
비비고, 노노.
지금. 네.
이동 준비.
덮어드려.
어, 너무 뒤, 너무.
네. 조금 조절할게요.
됐어요, 됐어요. 지나가면서 비비고,
네.
눈딜.
눈딜.
비빌게요.
네.
천천 갈 거예요.
Four, three, two, one.
조심해.
회장님한테 걸렸네.
네. 빼줘요.
네.
한번 비비고 가요.
이거만.
네.
이번에 쫓아가는 굴단눈이에요.
세 보셨어요?
쫓아가요. 미리 상계는 꾸준히 해놓으시고.
비벼요.
네.
눈 또 나와요. 방금 눈 잘 잡혔죠?
안에 와서 이거 빠셔야 돼요. 안에 와서 이거 빠셔야 돼요.
눈 또 나와요. 안에 조금 빨아줘요. 파니도 좀 도와줘요. 경,
됐어요, 됐어요.
지금.
눈딜, 눈딜.
눈딜, 눈딜, 눈딜. 오케이.
밀려날 거예요. 이 초 전, 일 초 전 밀려나요.
역산 보세요.
만 죽지 마요, 죽지 마요. 거기 있으면 죽어. 오케이. 좋아요. 도망가시고, 살개부터 기감 나가시고.
비벼요.
네.
블러드 풀기 물약.
악마 사냥꾼의 영혼을 육신으로 돌려보내야 할 인간의 주인을 거부해야 하오.
오케이. 했던 투 중에 딜 제일 좋아요.
졸개를 꺾어 주인에게 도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고맙다.
꼬마단가.
힐러분들 이제 가서 물약 빨아요. 미리 가서 그냥 힐러분들 앞쪽으로 가서. 어차피 이제 안, 안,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닥쳐온
물약 가시고.
저 눈속 줘요, 야탱한테.
야탱 눈속 없어요. 아, 그러니까 눈속
섞어주세요.
아, 그, 섞어줘요.
섞어 섞어. 예, 눈속으로.
너희만 준비가 안 됐다.
통제하세요. 이거 원딜분들이 약간 앞으로 가시고 힐러분들이 조금 뒤에 가는 진영으로 해달라고 부탁하시니까 그렇게 해요. 그럼 원딜분들이 조금 앞으로 가주셔야 뒤에 자리가 나요.
나탱일.
흡수.
그 다음 거에 묶었을 거예요.
이거 미키스님 흡수 콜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네.
네.
큰쫄디.
쉴드 하세요. 씨앗은 맞아도 돼요. 맞지만 마요.
다운.
묶어. 지금.
쑥, 쑥, 쑥.
그 다음 거 희선이에요.
손이 들어가시고, 손 왼다리로 들어가시고,
됐어요.
생,
지금 희선.
수,
불꽃 충돌 삼 초 전. 큰쫄 준비. 도발 땡겨놨고. 큰쫄 딜. 마음.
지금 먹어주세요.
흡수, 야, 흡수, 오케이.
큰쫄 마무리.
죽지 마요, 죽지 마요, 죽지 마요. 들어, 이제 가요.
드실 준비. 드세요.
손절 마무리하시고, 흡수, 흡수.
네, 먹어요, 먹어요, 이거.
빨리 흡수하고 들어가야 돼요, 이거.
돌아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다들 들어와요. 오케이.
그 다음에 상계 준비, 원딜.
이거 보조 약간 빨리 잡혔어요. 이거 괜찮아요. 상계 빨리 자기 자리로 찾아가요.
쫄 나왔고.
혼줄딜.
이거 이따 캔슬이 되면 조절해줘요.
기생, 기생. 기생 붙으세요. 더 나오시고.
잠깐 딜 컷. 오케이, 딜 해줘요. 딜 해줘요.
지금 먹어줘요.
흡수, 흡수, 흡수. 자, 삼 보주 나와요.
야생만 봐요.
삼 보주 나와요.
그 다음 묶어주세요.
지금 삼 보 준비.
삼 보, 삼 보주 지금, 삼 보주 지금. 이 초, 일 초, 삼 보주 나왔어요.
아직 안 나. 네, 지금 나왔어요, 이제. 큰쫄 나와요.
지금 묶어.
큰쫄 딜 하는 거 아니에요. 큰쫄 딜
네, 삼 보주 계속
지금
하지 말고.
딜.
먹어주시고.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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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 오케이. 들어가세요, 조각님이랑.
그 다음에 수호예요. 그 다음에
이제 큰쫄 딜.
큰 쫄딜 하시고.
기생충부터 빠르게.
지금 수호.
흡수.
큰쫄 딜.
먹어주시고. 지금 신축.
오케이, 이제 큰 쫄 잡아요. 다 와서 근딜도 와요. 근딜 와서 큰 쫄 잡아요. 큰 쫄 보조 잡아요.
됐어요.
근딜 와서.
큰쫄 마무리.
스테파니 부활.
됐어요. 이제 먹어요.
이제 먹고 보조딜 하시고 먹어요.
정보 깔아주시고.
먼 거부터, 먼 거부터, 먼 거부터.
빠르게 먹어요. 이거 빠르게 먹어야 돼요.
먼 거 먹어야 돼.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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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다 들어와요.
네.
됐어요. 스테파니 끝나고 나서 부활해요. 오케이, 부활.
올라왔어요.
저기 빠진 거 봤어요. 비종균이 붙어주세요.
도발했고, 도발했고, 차단, 추방, 추방, 추방.
원숭이니 비종균이.
오케이, 나이스.
원숭이니 비종균이. 오케이. 이거 스턴 잘, 스턴 잘, 스턴 잘.
기생충, 기생충, 기생충. 스턴, 스턴.
들어가잖아요. 기생충 놓치지 마요, 이거.
야탱 일 봐요. 야탱만, 야탱만 봐요.
기생 놓치지 마세요. 원대분들 뒤에 서 있고, 상계는 조금 덜 해도 돼요. 지금 다 잡았어요. 전발 없으니까 집중하세요. 그거,
불꽃 충돌 오 초 전.
네. 기생, 기생 들어가요.
기생 왼다리에 기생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매즈, 매즈. 됐고. 이매즈, 이매즈, 이매즈.
이메이트.
오케이, 나이스.
지금 묶어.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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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님들 흡수.
힐 많이 봐야 돼요. 힐 많이 봐야 돼요.
됐어요. 넘어갔어요.
그 다음에 희손이에요.
예.
토르코이 추방 팔 초 남았어요.
기생충 나와요.
확인하시고.
기생충 나와요.
지금 희손. 희손, 희손.
희손, 기생충 나와요.
기생충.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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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
기가미도 추방 확인. 추방, 호루크님 추방. 오케이. 기가미 추방.
지금 기생이 있어요. 기생, 기생딜, 기생딜, 기생딜.
추방.
딴 거 매즈 걸어요. 기생딜, 기생이 더 중요해요.
이거 추방, 추방. 이거 추방 하나 더, 하나 더 추방.
아, 돌아다녀요, 돌아다녀.
마지막 거, 그, 수명님이랑 테디님 두 분 다
됐어요. 오퍼, 오퍼, 오퍼.
지금 야탱일, 야탱일, 야탱일.
오케이, 됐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안 나오나? 네. 마무리.
아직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아,
잡았다.
아.
와.